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절대 저 사람과 다시 말 섞을 일 없다. 그런데 인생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한때 원수가 되던 사람이 나중엔 가장 강력한 조력자가 되기도 하고, 나를 버리고 떠난 사람이 어느 순간 내게 도움을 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내가 절대 손 내밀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사람에게 내가 먼저 도움을 줄 때도 있습니다. 삶은 길고 관계는 계속 변합니다. 오늘의 적이 내일의 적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오늘의 오해가 내일의 기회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러니 너무 미워하지 말고, 너무 원망하지 말고, 너무 단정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사람은 생각보다 많이 변합니다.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편도 없습니다. 결국 남는 건 누가 옳았는지가 아니라 그 사람을 다시 찾고 싶은가입니다.